대구 경북 지회 방재안전관리사 신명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방재안전관리사 중앙에서 주최를 하고 한국방재안전관리사 대구 경북 지회에서 주관을 한 방재안전도시 인증 추진행사 및 음악회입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는 1절만 반주에 맞춰서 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순국 선열 및 호국영령에 대한 추모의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예, 다음은 주최사 순서입니다. 주최사는 한국방재안전관리사 중앙회장이신 이택식 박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대구 시민 여러분, 그리고 전국에서 이렇게 방재 안전도시를 위해서 대구를 방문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이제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우리나라는 국제적으로 OECD 34개국 중에서 29위를 할 만큼 아직 안전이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우리가 UNISDR이라는 국제안전도시의 인증을 받기 위해서 노력한다면 더욱더 우리가 안전과 또 관광과 경제를 연결할 수 있는 큰 힘을 얻을 수 있는 도시로 우리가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2003년도 2월 18일 대구 지하철에서 아픈 과거를 겪었고, 그리고 또 우리는 태풍과 많은 사건들을 겪었습니다. 우리 이 사건 가운데서 교훈을 얻은 것은 이제는 우리가 시민 중심으로 또 그리고 현장 중심으로 우리가 초기 대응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스스로 지킬 수 있는 역량을 키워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모임을 위해서 이렇게 많은 대구 시민들이 모이셔서 이렇게 음악회를 갖게 된 것에 대해서 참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제 앞으로 우리가 2, 3년만 더 노력한다면 이 대구도 국제적으로 안전한 도시로 거듭남으로 인해서 많은 변화들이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전국에서 많은 분들이 대구를 찾게 되고 또 세계에서도 많은 시민들이 대구를 찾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대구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비전과 희망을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진행되는 모든 행사 가운데서 여러분들 즐거운 행사가 되기를 기대하며 이만 주최사로 대신하고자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주관사 순서입니다. 주관사는 한국방재안전관리사 대구 경북연합회장이신 고관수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예, 대구 시민 여러분, 제가 금방지게 앞에서 뛰어올랐습니다. 제가 안전을 운동하고 방재안전관리사로서 위험한 것을 알면서 뛰어올랐습니다. 왜 뛰어올랐냐면요, 이 코오롱 야외음악당이 신설되고 난 이후에 아직까지 아무것도 달라진 게 없습니다. 지금 앞에 보면은 전부 다 파이프가 꽂게 돼 있는데요. 이게 야간에 여기서 놀다가 위에 올라와서 취객들이 위험한 장난을 치기 때문에 못 올라게끔 야간에 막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양쪽에 쪽문도 지금 행사할 때는 자물통다 치웁니다. 그럼 장애인은 행사하면 어디로 올라옵니까? 여러분, 이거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그리고 한국에서는 그야말로 야외음악당 중에 제일 크다고 하는 이 음악당에 우천시에는 여기에 중앙에서 인기 연예인들이 공연을 할 때도 여러분들 자리에 앉아있지 못합니다. 연말연시 되면은, 선거 때 되면은 멀쩡한 인도블록을 갖다가 뜯었다 덮었다 하면서 국민 세금을 갖다가 지출하면서 여기에 우천시에 대구 시민들이 제대로 공연을 할 수 있는 돔 하나 설치를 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구 시민 여러분, 이거 해야 되겠습니까? 안 해야 되겠습니까? 말로만 내치지 말고 전부 다 보면은 시민들한테 눈모양만 좋게끔 미관상 좋게끔 해놨지 안전하고 시민들이 그야말로 편리하게 공연을 관람할 수 있는 시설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시민 여러분, 헌법 제34조 6항에 보면 국가는 재해를 예방하고 그 위협으로부터 국민을 보호하기 위하여 노력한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지금 정부는 국민 안전과 국민 행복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지만 정부만으로는 해결책이 없습니다. 한계에 도달해서 해결책이 없다는 것을 익히 우리 시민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타까운 심정으로 걱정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크고 작은 사고가 나지만은 사전 예방은 없이 사고 후에 온갖 수습을 하겠다고 발버둥 치고 있습니다.
이런 정부의 모습을 보고 이제 시민들은 안타까운 심정을 넘어서 분노의 눈길을 대고 있습니다. 여기에 한국방재안전관리사협회는 국가와 국민의 재해를 예방하고자 국내 최초로 연세대학교 방재안전관리연구센터에서 1991년 재해연구소를 개소하고 지금까지 25년 동안 방재안전관리 연구에 몰두해 오면서 안전전문화된 프로그램으로 2007년 9월부터 방재안전관리사 교육을 시작하여 현재 전국에 약 9천여 명의 방재안전관리사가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한국방재안전관리사는 뒤에 있는 간판대로 UNISDR, 즉 UN 재해경감 국제전략기구로부터 실시하는 재해에 강한 도시 만들기 캠페인을 지지하며 지원하여 세계적인 방재안전도시를 지방자치단체가 만들도록 후원하고 있습니다. 방재안전관리사 10만 명을 목표로 지금도 끊임없이 교육에 여념하고 있습니다. 안전을 바탕으로 국가안보가 튼튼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안전에도 집안에도 행복지수가 높아지게 될 것입니다. 안전위험에 노출된 국가는 국민행복지수가 급감하게 되며 불안으로 인한 경제지수 또한 하락하게 됩니다. 유엔 재해경감 국제전략기구로부터 재해에 강한 국제안전도시 인증을 획득하게 되면 국민안전과 국민행복 그리고 창조경제는 극대화될 것이며 국민 일자리 창출도 자연적으로 증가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외국 기업 유치와 외국 관광객 수입도 급속도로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안전국가 안전도시는 무엇보다도 재해를 예방하는 데 최우선을 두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는 전 국민이 방재안전관리사가 되어 우리 지역, 내 집 앞, 내 문턱, 내 골목을 안전지역으로 만들어 안전도시 안전국가를 만드는 데 범국민적 홍보를 전개하고자 대구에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정부는 물론 지방자치단체는 안전도시 만드는 데 적극적으로 앞장서야 합니다. 지금 이 국민안전을 생각한다면 정부가 바뀌고 지도자가 바뀌고 생각이 바뀌어야 됩니다. 그리고 공무원이 바뀌어야 됩니다. 지금 전국 어디에서 갑자기 대참사가 일어난다면 아직도 과거 대구에만 보더라도 상인동 가스 폭발 사건, 지하철 참사 대책 없습니다. 왜냐? 습관화가 되지 않고 공무원 의식이 바뀌지 않았습니다. 시민단체가 대구시나 각구에 들어가서 안전문화운동을 하겠다고 하더라도 국민안전처에서 지침이 내려오더라도 뭐가 뭔지 모르고 있습니다. 정말로 안타까운 심정입니다. 연세대학교 방재안전관리연구센터와 한국방재안전관리사협회는 방재안전관리 시스템을 연구하고 제공하며 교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행사 후원사인 한국방재안전학회는 세계재난관리학회 한국지부로 등록되어 ISO ITC 223을 만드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산업안전공학 박사분들이 약 한 300여 명 운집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전문 매뉴얼을 논문 발표하고 만들어서 정부에다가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방자치단체는 세계재난관리학회 한국지부인 한국방재안전학회에서 재난관리 인증을 받아야 UN 재해경감 국제전략기구로부터 국제안전도시 인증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따라서 연세대학교 방재안전관리연구센터와 한국방재안전관리사협회 그리고 한국방재안전학회는 UN 재해경감 안전전략기구로부터 국제안전도시 인증에 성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원하며 후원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끝으로 이 행사를 후원하고 격려해 주신 한국방재안전학회 김재건 회장님께 감사드리며 한국방재안전관리사 대구공무연합회 임원 및 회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찾아주신 내빈 여러분, 시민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국민안전과 행복을 위해서 앞서가는 방재안전관리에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행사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다음은 축사 순서입니다. 축사 순서인데요. 우리 사단법인 한국방재안전학회의 김재근 회장님께서 현재 유럽 세미나를 가셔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는 우리 사무국장이신 박남용 사무국장께서 대독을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구 시민 여러분. 시민이 중심이 되는 UNISDR 방재안전도시 인증 추진행사 및 음악회를 이곳 코오롱 야외음악당에서 개최하게 된 것을 한국방재안전학회 회원을 대표하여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구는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계획하며 최우선적으로 실천하는 국내 17개 광역자치단체 중 매우 우수한 안전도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재해는 언제 어디서 발생할지 예측할 수 없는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아직도 우리 사회는 굉장히 위험한 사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재난 발생 시에는 신속한 대응과 최선을 다하여 시민의 생명과 재물 파손을 최소화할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자연재해와 사회적 재해 대비 역량 강화에 기여하고자 우리 학회도 재해 예방활동, 위기 대응의 취약성과 필요성을 널리 알리는 학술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2, 3년 이내에 UNISDR 방재안전도시 인증을 받는 도시는 국제적인 안전도시로 나아가는 발판을 마련하게 될 것입니다. 지구촌 2,500여 개 도시에서 UNISDR 방재안전도시 인증을 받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으며 우리나라 109개 도시에서도 신청을 하였습니다. 우리 학회에서는 재해에 강한 국제안전도시 만들기 학술연구 활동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우리 사회가 재해 위험으로부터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고 안전한 사회가 되기를 희망하면서 학회장님을 대신하여 오늘 제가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 순서는 심폐소생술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심폐소생술 시범을 보여러 나온 고재덕이라고 합니다. 각 개인마다 이렇게 보여주면 좋은데 시범단이 앞에서 1인 시범하고 2인 1개조로 해서 시범 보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고 심장정지가 일어났을 경우 여러분들이 이런 방식으로 해주면은 한 사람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혼자 있을 때 시범을 보입니다. 세 사이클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방금 했는 동작은 <clears throat> 혼자 있을 때 실시를 하는 것이고, 둘이 아니면 세 명 이렇게 있을 때 교대로 하는 방법을 시연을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고 여러분도 주위에 심장정지로 해서 쓰러지신 분 있으면은 이런 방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빠른 시간에 실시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위치로 2인 1조로 하는데 여러분들 잘 보시고 중간에 AED가 있으면은 더 할 수 있는데 복잡해서 AED를 생략하고 각자 위치에 맞게끔 실시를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원래 요거는 심폐소생술은 30대 2를 5사이클로 합니다. 그런데 시간상 3사이클 3번만 하고 교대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2명이 했을 때 이렇게 하는 방식을 가지고 있다 하는 거 알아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가슴을 압박을 할 때 성인은 5 내지 6cm입니다. 그 다음에 어린이는 4 내지 5cm, 유아는 3에서 4cm 깊이로 눌러줍니다. 일어서
차렷 경례.
예, 이런 방식으로 쓰러졌을 때 119가 올 때까지, 그리고 사람이 소생할 때까지 실시를 합니다. 이상으로 시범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얼마나 소중한 우리 심폐소생술을 보셨습니까? 우리 한국방재안전관리사 회원들이 시범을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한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이 작은 것 같지만은 이게 엄청난 일을 벌일 수가 있습니다. 갑자기 집에서 그 심장마비라든지 길거리에서 이럴 때 우리가 요 기본적인 것만 알고 있어도 많은 사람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여기 와가지고 떠들고 노는 것보다도 또 이는 우리 심폐소생술이나 여러 방재 안전에 대해서 하게 되면은 정말 유익하고 보람된 우리 행사가 될 것입니다.
근데 이 소화기는 분말 소화기가 여러분들이 아무리 전문화된 분이라도 그 분말 소화기를 갖다가 초기 진압하는 과정에는 30초가 걸립니다. 이건 여러분들 10초 이내입니다. 그리고 이게 기술이 필요 없습니다. 분사하면은요 4m, 5m 날아갑니다. 그리고 이게 영하 20도에도 얼지 않습니다. 초강화 액체 소화기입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구입하려고 그러면은 현재 전국 이마트에 가면은 정확한 금액이 22,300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라도 가정에 요거 하나만 비치하면은 초기 진압 충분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노래를 부르시고 이 소화기도 선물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방재안전도시 인증 추진 행사 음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큰 소리로 저와 함께 외쳐주시죠. 김동아 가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바람결에 나뭇잎이 지더니 고해 넘어 울던 새도 가버리네. 에헤야 가려무나 너마저 가려무나 가다가 그리우면 나를 찾아 또 오면 되지. 가려거든 가려나 나를 두고 가려무나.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 뵈니까 정말 고맙습니다. 고향이 이게 좋기는 좋습니다. 앞으로 열심을 다해서 기쁠 때나 슬플 때 항상 여러분 곁에 머물 수 있는 김동화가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위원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바쁘신데. 에헤야 가려무나 너마저 가려무나 가다가 그리우면 나를 찾아 또 오면 되지. 가려거든 가려마 나를 두고 가려무나 나를 두고 가려무나 나를 두고 가려무나.